창조주인가 사기꾼인가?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있었지요. 사람에게 선과 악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인가 불순종할 것인가를요. 사람은 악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내린 명령을 어겼지요. 하나님과의 교제는 끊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죄인, 악을 행하는 사람과 교제하실 수 없으니까요. 그렇게 사람은 버림받았습니다. 인구가 늘어나며 땅을 채워갔습니다. 하지만 폭력이 난무했지요. 사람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은 땅에 사는 모든 생물체를 물로 멸망시키셨습니다. 오직 한 사람만 하나님을 믿고 섬겼습니다. 그 사람과 가족은 살아남았지요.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이 살아남았더라. 다시 인구가 늘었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시 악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한 민족을 정하셔서 자신을 섬기게 하시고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고 보살피셨습니다. 선지자를 보내 자신의 법에 순종하도록 가르치셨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반역하고 선지자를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희생 제사를 드려 그들의 죄에 대해 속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 실패했고 하나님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을 떠나 사람의 모습을 입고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희생제물, 즉 사람의 죄를 속죄하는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을 떠나 베들레헴이라는 도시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고자 한 처녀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아였습니다. 하나님이 마리아에게 임하시고 마리아를 덮으셨습니다. 이 거룩한 아이가 태어나자 그 이름을 예수라고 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은 자라셨고 죄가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서로를 사랑하라고 가르치셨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지요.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은 유대교와 정치 권력의 위협을 받으시며 고난을 겪으셨지만 아무도 예수님에게서 죄나 잘못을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유일하게 완벽한 삶이었습니다. 완벽하셨기에 예수님은 죄의 대가, 즉 죽임을 당할 필요가 없으셨지만 인간의 죄의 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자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구주가 되셨습니다. 우리의 밀린 죄값을 모두 지불하신 예수님의 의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위해 고통을 당하시고 돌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창조주로서 스스로 자기 생명을 내주셨을 때 30개가 넘는 예언이 성취됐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패배했습니다. 3일 뒤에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이지요. 만일 어둠의 세력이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돌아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하늘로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이 소식을 온 땅에 전파하라고 하셨지요. 이제 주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를 거절한 모든 사람은 자기 죄 가운데서 죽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유죄 판결을 내리실 겁니다. 성경은 죄인들이 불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불못은 마귀와 그의 천사들, 하나님 대신 사탄을 섬긴 모든 사람을 위해 마련된 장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고 회개해서 그분을 영접하는 모든 사람은 하늘나라에 갑니다. 너는 주의 기쁨에 참여하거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은 거짓말쟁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결정하셔야 합니다. 만일 예수님이 사기꾼이라면 그냥 잊어버리세요. 하지만 만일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신의 선택이 영원을 어디서 보낼지 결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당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거절하실 건가요? 아니면 믿으실 건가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내렸던 모든 결정보다 이 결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눈앞에서 만날 때 구주로 만나시겠습니까? 아니면 심판주로 만나시겠습니까?
성경은 하늘나라로 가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누구도 여러분을 구원하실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먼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죄로부터 돌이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육신으로 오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시오. 마음으로 기도하셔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죄 용서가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며 저의 죄 때문에 그 귀중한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믿으셨다면 이제 그분과 함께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기 위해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매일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성경을 최종 권위로 인정하는 지역교회에 나가셔서 침례를 받고 예배를 드리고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